기적수업 학생용 연습서 이십오 과. 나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. 일. 목적은 곧 의미이다. 오늘 관념은 네가 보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이유를 설명해준다. 너는 내가 보는 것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. 따라서 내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. 모든 것은 내 최선의 이익을 위해 존재한다. 그것이 모든 것의 존재 이유이며 목적이고 의미이다. 이를 인식할 때 너의 목적들은 통합된다. 이를 인식할 때 비로소 네가 보는 것에 의미가 주어진다. 이. 너는 에고의 목표에 비춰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의 의미를 지각한다. 에고의 목표는 내 최선의 이익과 아무 관계가 없다. 에고는 네가 아니기 때문이다. 자신을 에고와 잘못 동일시함으로써 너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이해하지 못한다. 그 결과 너는 그것을 오용하기 마련이다. 이를 믿는다면 너는 내가 세상에 부여한 목적을 강화하기보다는 거두어들이려고 할 것이다. 삼. 내가 지금 지각하는 목표들은 달리 표현하면 모두 개인적인 이익에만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다. 그러나 내게는 개인적인 이익이 없으므로 너의 목표는 실제로 그 무엇과도 관련이 없다. 그러므로 내가 그 목표들을 소중히 여긴다면 내게는 목표가 없게 된다. 따라서 너는 그 무엇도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. 사. 오늘 연습이 조금이나마 의미가 있으려면 한 가지를 더 생각해야 한다. 너는 가장 피상적인 수준에서 목적을 인식하고 있다. 그러나 목적은 피상적인 수준에서는 이해될 수 없다. 예를 들어 전화기는 거리상 멀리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 목적임을 너는 물론 알고 있다. 내가 모르는 것은 무엇을 위해 그 사람과 연락하기를 원하는가이다. 그런데 바로 그것이 그와의 연락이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한다.
오. 내가 모든 것에 설정해 놓은 목표들을 기꺼이 포기할 용의를 내는 것이 너의 배움에서 결정적이다. 그 목표들을 좋다거나 나쁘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아예 의미가 없음을 인식하는 것이 이를 배우는 유일한 방법이다. 오늘의 관념은 이 방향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다. 육. 추가 연습은 이 분씩 여섯 차례 갖도록 한다. 오늘의 관념을 천천히 말하면서 연습을 시작하고 주위를 둘러보며 대상이 가깝든 멀든 중요하든 중요하지 않든 사람이든 사람이 아니든 눈에 띄는 대로 시선을 멈추라. 대상을 응시하면서 이와 같이 말하라. 나는 이 의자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. 나는 이 연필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. 나는 이 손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한다. 대상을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이렇게 말을 마친 후 다음 대상으로 시선을 옮기라. 시선을 옮긴 후 똑같이 오늘의 관념을 적용하라.